안녕하세요. 너무나도 이쁜 꽃밭. 비가 와서 꽃밭이 엉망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예쁜 꽃이 피었어요. 장미 수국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아홉 송이가 맺었어요. 여기는 중부지방이라 월동을 잘 못하는데 아, 구 년간, 팔 년간의 세월을 걸쳐서 이제 여기에서 적응을 하는지 이렇게 예쁘게 키워서 피워줘서 너무 감동이 된답니다. 이렇게 오늘은 너무 예뻐요. 덧갈잎 수국도 예쁘고 저, 음, 폴, 폴스타 수국, 일단 폴토시, 폴스타 수국 이름을 까먹을까봐 잘 까먹어서 요거는 덧갈잎 수국이에요. 덧갈잎 수국이 너무도 예쁘게 피었어요. 바람도 안 불어요. 오다 보니까 바람에 큰 나무가 쓰러진 걸 봤는데 여기는 바람도 안 불고 참 예쁘게 잘 피어 있답니다. 이거 폴스타 수국이거든요. 폴스타 수국이 너무 예쁘게 잘 피어 있어요. 이렇게 폴스타 수국이 거의 열 그루가 넘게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갑자기 목이 잠기네. 열 그루가 넘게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다 삽목해서 키운 거랍니다. 이거는 산수국이에요. 산수국도 너무 예쁘게 피고 이렇게 산수국이랍니다. 산수국이 두 종류인데 맨날 소개시켜 드렸지만 아, 오늘은 더 예뻐서 엊그저께는 너무 실망을 해갖고 사실은 동영상을 안 담았답니다. 그런데 오늘 오니까 너무 예뻐서 다른 가기도 전에 동영상을 담아봅니다. 아, 이거는 일본 조팝인데 잘라야 돼요. 전번에 와서 좀 잘랐는데 자르면 이십 일 뒤에는 싹이 나요. 너무 예쁜 싹이 나서 사십 일 뒤에는 어, 꽃을 피워준답니다. 요거는 장미수국인데 월동에 실패를 해서 깻잎 수국이 됐어요. 이, 이거 향수국인지 어, 폴스타 수국인지 어, 폴스타 수국하고 약간 틀려요. 아, 제가 볼 때는 향수국 같은데 향이 나요. 향수국이 맞나봐. 저 폴스타 수국하고 거의 같은 것 같아도 폴스타 수국은 조금 늦게 피고 요거랑 요게 덜, 어, 솜털이 덜 있어요. 조금은 틀려요. 그런데 지금 맡아보니까 향이, 와, 향이 엄청 나고 벌이 엄청 많이 달라들어요. 요게 작년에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피었었는데 올해는 한 백오십 정도 피었어요. 우리 딸 바로 옆이라서 캐버리려고 그랬는데 아우, 안 캐지더라고요. 안 캐졌더니 그래도 좀 키를 낮춘다고 낮췄는데 이렇게 쑥 커버렸어요. 너무 커버렸어요. 저거는 나리꽃인가? 어, 나리꽃도 전번에 왔을 때 조금 피더니 지금은 많이 피었어요. 한 그루 또 있었는데 그거는 죽었나 봐요. 이렇게 이거 이름이 자, 잘 이거 이름 뭐라 그랬나? 요게 막 피고, 어머나, 요거 제가 한 잘라준 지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요렇게 예쁘게 싹이 나요. 요 싹 보면은 진짜로 또 다른 감정이 생겨요. 저렇게 씨로 있는 것보다 요렇게 잘라줘서 싹을 보는, 싹이 나고 사십 일 정도 뒤에는 꽃이 예쁜 게 또 피어져요. 확실한 날짜는 모르겠는데, 기간은 모르겠는데 거의 제가 짐작할 건데 한 사십 일 정도 있으면 꽃이 피는 것 같은데, 아, 너무 예쁘답니다. 이거 요거 하, 키가 너무 커서 많이 쓰러졌어요. 그래도 아, 바람이 많이 분, 불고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양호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우, 이렇게 좀 쪼매줘야 되는데 쪼매주지를 않았어요. 어, 풀복하느라고 어, 쪼매주지를 않았답니다. 여기 역시, 어, 황금조팝인데 싹이 나요. 한 이십, 열흘에서 이십 일 정도, 확실한 날짜는 모르겠는데 한 열흘 넘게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싹이 나면 엄청 예쁘답니다. 요거 별수국 오늘은 햇살이 좀 짱짱해서 지금 거의 한 시쯤 된 것 같은데, 어머나, 이거 바람이 쓰러졌어요. 어머나, 어우, 어머나, 이거 예쁜 건데 삽목을 해야 되는데 시들어 버렸어요. 음, 뭐라고 했나 까먹었네. 아, 지금이 한 시쯤 됐는데 지금 시들 때가 됐어요. 좀 있으면은 또 두세 시, 세 시, 네 시쯤 되면 또 살아나더라고요. 이것도 좀 새순이 나오는 거 잘라서 요렇게 새순이 나오는 거 잘라서 삽목을 해볼까 싶어요. 나리는 다 주고 여기도 잘라줘야 되는데 아, 못 잘라줬답니다. 이거 폴스타 수국, 저희 밑에는 폴스타 수국이랑 아, 뭐 많아요. 많은데 시간상 안 내려가고, 여기 폴스타 수국 참 예뻐요. 너무 예쁘답니다. 아우, 너무너무 예쁘고, 여기 산수국 어머나, 아이고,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이게 병이 나서요. 어머나, 아, 이거 휘무디에서 두 그릇 옮겨 심어서 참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아, 물에 해갖고서는 꽂꽂이 해야 되겠어. 이게 어, 저기에서 잘라온 어, 떡갈잎 수국인데 벌써 시들었어요. 음, 아깝다. 아우, 너무 대가 약한가 봐요. 산수국, 산수국 너무 예쁘답니다. 요거는 음, 연산홍인데 시들었, 이제 아, 시들어가요. 그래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오랫동안 있었어요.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여기 라임라이트 목수국이라 짬뽕이 돼 있어서 그래도 덜 시들어나 봐요. 이렇게 여기는 반그늘이라서 너무너무 색깔이 예뻐요. 저 햇살이 있을 때는 그렇게 안 예뻤는데 여기 제 카메라상에는 색깔이 너무 예쁘답니다. 이것도 다 잘라줘야 돼요. 오늘 할 일도 많은데 저거를 다 잘라줘야지 또 예쁜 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냥 놔두면 어, 미워서 다 잘라줘야 돼. 잘라주다 보니까 하루가 후딱 가더라고요. 산수국 다 요거는 옮겨 심은 산수국이에요. 이쪽에는 다 옮겨 심었답니다. 삽목해서. 조금 전에 그 음, 별수국은 햇살이 있어서 시들었는데 여기는 완전히 그늘이에요. 이것도 예쁘고. 음, 비가 제법 왔나 봐요. 이렇게 물이 찼답니다. 그리고 이게 일주일 된 삽목둥이 같은데 삼 일 전에 왔을 때는 이게 다 녹아 있었어요. 근데 어제랑 그저께 기온이 좀 떨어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살아난 것 같아요. 삽목한 지 일주일 된 건데 그늘에 있어도 잘 살았어요. 그늘에서도 요 잘 피우고 저기도 많이 옮겨준 거 있고, 여기는 삼 일 전에 삽목한 건데 여기는 비가 안 떨어졌길래 지금 막 물을 줬어요. 근데 요것도 잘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삽목한 건데 어머나, 저거 치워줘야지. 이게 여기 이렇게 고목이 있다 보니까 저런 게 떨어져 갖고 이 꽃밭에다 다 떠, 떨어져요. 떨어지고 요거도 폴스타 수국 어, 다 제가 삽목한 건데 아, 너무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저 이제 폴스타 수국으로 삽목을 할, 해서 여기를 다 옮길까 싶어요. 요거 어, 폴스타 수국 삽목한 건데 이렇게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폴스타 수국이 이렇게 꽃이 <laughs> 맺었어요. 이걸 옮겨줘야 되는데 아이고 조금 더 있다 옮기지. 폴스타 수국은 그냥 다 꽃이 피나 봐요. 폴스타 수국을 많이 옮길까 싶어서 제가 많이 삽목을 했는데 어, 산수국 같은 거 옮기다 보니까 폴스타 수국까지 눈이 안 가요. 여기도 삽목했던 게 다 꽃이 피고 있고 여기도 어, 산수국이랑 별수국이 이렇게 짬뽕이 돼 있어요. 어, 이것도 다 잘라줘야 되거든. 어, 요, 요것도 작년에 그늘에만 다 찾아서 제가 삽목을 한 건데 이렇게 아, 삽목한 것들이 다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답니다. 요거는 옮겨 심었는데 좀 시들었어요. 이렇게 다 삽목한 건데 너무 하, 너무너무 아이고 오, 너, 아, 너 이, 진짜로 예쁘다. 아이고 요술을 부려놓은 것 같아요. 요거 이제 어떤 채널에 보니까 키를 낮추라 그러길래 키를 낮춰갖고 삽목을 하려고요. 그래서 키를 낮추느라 낮추는 거고, 어머나 여기도 벌레가 먹었어요. 지금 약 오늘 약 치려고 약을 갖고 왔거든요. 저쪽에도 많이 있긴 했는데 다른 거 해야 되겠어요. 이 물이 비가 와서 가득 찼어요. 비가 많이 왔다고 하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어, 물을 채워줘서 오늘은 빨리 서둘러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시원하답니다. 여기에서 제가 스쿼트도 하고 쉬기도 하고 그러는 곳이에요. 감사합니다.